윗실을 장착하는 방법입니다. 윗실을 장착하기 전 미싱의 전원을 끕니다. 노루발 레버를 올려 노루발을 올립니다. 풀리를 사용자 방향으로 돌려 바늘을 가장 위쪽으로 올립니다. 실패꽂이에 실패를 끼우고 실패막이로 고정합니다. 실패의 실을 풀어 실 가이드로 통과시킵니다. 숫자가 적힌 화살표를 따라 실을 이동시킵니다. 실을 안쪽 깊숙이 통과시켜줍니다. 실을 유턴하여 안쪽 깊숙이 통과시켜줍니다. 위로 당긴 실을 실채기 구멍에 통과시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유턴하여 통과시킵니다. 아래로 당긴 실을 윗실 실 가이드로 통과시킵니다. 실을 바늘대 실 가이드로 통과시킵니다. 자동 실 끼우기 장치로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웁니다.